넓은 보장 범위의 암 진단비에 최신 치료 담보까지 준비할 수 있는 알짜보장 암보험 준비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암보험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지금 바로 전화 주십시오. 02-6676-0229번, 서울 전화 6676-029번으로 전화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근 요 암보험도 참 긍정적으로 진화를 하고 있습니다. 이정석 전문가님, 요즘 암보험의 장점이라 하면 뭐가 있을까요?
요즘 암보험, 과거에는 사실 이제 암보험 우리가 가입했다 그러면 90일 동안 면책 기간이 있고 1년이나 2년 동안 감액 기간이 있죠. 그래서 내가 뭐 5천만 원을 가입했다 그러면 2,500만 원만 보험금을 지급하게 되는데요.
네.
이제 요즘 보험, 암보험 같은 경우에는 이 면책 기간이 지나고 나면 감액 기간 없이 100% 내가 보험금을 다 받을 수 있다. 이런 부분이 좀 장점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암보험은 사실 면책 기간과 감액 기간이 무조건 있는 걸로 알았는데 그게 없는 보험도 있다고 하니까 주목을 해주시면 좋겠네요. 자, 미리 접수된 사연을 먼저 보겠습니다. 끝자리 05님, 암 가족력이 있습니다. TV를 보니 대장 점막내암을 일반암으로 보장하는 회사가 거의 없다는데 저는 폭넓게 보장을 받고 싶어서요 하셨습니다. 전문가님, 요거 어떻게 하시면 좋을까요?
예. 일단 뭐 제가 말씀드리기 전에 대장 점막내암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네.
대장 점막내암이 사실은 유사암 쪽으로 좀 분리가 되어 있는 부분이 많아요. 대부분의 보험사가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그런데 이 대장 점막내암이 우리가 수면 내시경을 하고 나면 나도 모르게 용종을 떼거든요.
네.
근데 그 용종 검사를 해보니까 대장 <clears throat> 점막내암이다.
아.
그랬을 때 나랑 내 친구랑 똑같이 검사받고 똑같이 제거했는데 내 친구는 일반암으로 해서 뭐 5천만 원을 받고 나는 예를 들어 유사암으로 해서 1,000만 원만 받고 이러면 배가 아프죠.
네. 어. 어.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이 대장점막내암이 침윤을 하던, 그러니까 근육층까지 침윤을 하던 안 하던 무조건 일반암으로 보장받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그렇죠. 아. 네. 네.
일단 이 48세 여성분이시고요. 예, 암보험 100세까지 보장받으실 수 있게 비갱신으로 제가 설계를 한번 해봤는데요.
네. 네. 네.
설계 시안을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네.
기본적으로 일반암 진단비 있는데 이게 90일 지나면, 면책기간이 지나면 감액기간이 없습니다. 그리고 90일 지나면 내가 100%를 보장받는다.
오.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유사암 진단비도 감액 없음이라고 돼 있는데 이 부분이 말 그대로 오늘 가입하면 유사암은 내일부터 보장을 받으실 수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아예 감액기간이건 면책기간이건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선택특약 1번에 있는 유사암 진단비는 감액기간이 있어요.
아. 네. 네.
그래서 조금 더 저렴한 특약인데 같이 이중으로 보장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네.
그리고 밑으로 보시면 뭐 위암이나 폐암이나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가족력이 있으면 옛날 같으면 내가 암이다, 뭐 유사암이다 이런 부분들만 크게 크게 내가 가입을 했지만, 그래서 우리 엄마가 암, 뭐 위암이다, 우리 아빠가 폐암이다 이런 부분이 있으면 일반암 말고도 그런 부분도 더 추가적으로 내가 가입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네. 아. 네. 네. 음. 네.
이제 다음 부분을 또 보시면 이제 5번 갑상선암이 있는데 이분이 여성분이시기 때문에 갑상선암이 지금 여성분들 암 중에 1위죠.
네. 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2천만 원을 또 추가로, 유사암 2천만 원 있었지만 또 추가로 준비할 수 있게끔 했고요.
네.
그리고 여성분들 생식기 관련이나 아니면 유방암이 제가 지금 생식기 관련 암을 2천만 원, 그리고 유방암 진단비를 1천만 원 이렇게 추가적으로 이렇게 해놓은 부분이 과거에 들고 있던 보험, 그러니까 다른 보험사마다 다르지만 소액암으로 분류가 되어 있는 경우에는 아무리 내가 유방암이건 생식기암이 걸리든 전부 다 5천만 원에 대한 10% 혹은 20%, 그러니까 500만 원, 1천만 원밖에 보장을 못 받는 거죠.
네. 네.
하지만 여성분들이 지금 제가 설명드린 이 부분에 혹시나 본인이 생각을 하신다면 일반암에다가 여성 생식기암 혹은 유방암을 복층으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여성분에게 좋은 부분이다, 유리한 부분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뒷부분에 보시면 뭐 이런 부분, 요즘 가장 핫한 부분이기 때문에 다 아시죠, 이제는.
네. 그렇죠.
<laughs> 제가 이 부분은 제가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아, 그냥 넘어가신다 하셨는데 저는 참 요게 궁금하거든요, 전문가님.
<laughs>
표적 항암 약물 허가 치료비 요런 거 요새 참 인기가 많잖아요.
제가 넘어가려고 했는데.
<laughs>
<laughs> 아, 예. 너무 핫하죠. 근데 아시다시피 내 건강엔 좋지만 너무 비싸요.
네. 네. 네.
근데 어떤 분들은 아, 나 실비 있으니까, 나 5천만 원 실비 있으니까 그걸로 보장받으면 안 돼? 라고 생각을 하시지만 안 됩니다.
네.
왜냐하면 통원으로 치료를 받으시거든요. 실비 통원은 아시다시피 하루 이제 30만 원 보장 한도기 때문에 표적항암은 1회당 200만 원 혹은 300만 원.
아.
이 부분을 1년 동안 뭐 10회, 20회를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이 특약을 꼭 준비하셔야 될 부분이고요.
그렇죠. 네. 네.
그리고 1년만 아프시고 말면 정말 좋겠어요. 근데 2년, 3년 계속 아프실 수도 있기 때문에 연간 1회 한으로 받으실 수 있는 그런 표적항암 치료비까지 준비하시면 정말 뭐 괜찮은 암보험이다.
네. 네.
이렇게 알짜 보장의 암보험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17번에 고 연간 1회 안이라고 써 있으니까 요거까지 복층 설계하시는 게 훨씬 유리할 듯 보입니다. 전문가님 준비 팁 정리를 좀 해주실까요?
예, 아무래도 이분 같으면 대장 점막내암이 신경이 많이 쓰이셨다고 들었죠. 그래서 대장 점막내암이 침윤을 하던 안 하던 무조건 암으로 우리가 판정해주겠다.
네.
예, 그런 넓은 범위 암 진단비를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과거처럼 뭐 90일 지난 다음에 1년이나 2년 동안 뭐 50%만 보장받는 그런 암보험 말고 90일이 지나면 100% 다 보장받을 수 있는 그런 암진단비.
아.
그리고 내가 가족력이 있다면 위암이건 유방암이건 폐암이건 골라서 우리가 슈퍼마켓 가서 쇼핑하듯이 <laughs> 내가 원하는 암보험도 추가로 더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laughs> 네.
마지막으로 항상 말씀드리지만 최신암 치료는 좀 받으십시오.
아.
예, 이거 특약 준비하셔가지고 일상생활이 가능한 그런 항암 치료를 꼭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좋습니다. 암보험 준비 팁까지 정리해 주셨습니다. 요즘에는 요 감액 기간이 없는 암보험도 존재한다고 하니까요. 궁금하신 분들 바로 전화를 주시기 바랍니다. 무료 전화 열려 있습니다. 02-6676-0229번, 서울 전화 6676-029번으로 전화 주시고요. 문자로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샵 8181 누르시고 문자창에 암보험 이렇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